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네, 우리 친구들 지난 한 주간도 건강하게 잘 지냈나요? 어, 이제는 제법 바람도 쌀쌀해지고 또 하늘은 여전히 푸르고 아름다운 어, 완연한 가을인데 어, 산책하기엔 너무 좋지만 또 바람이 생각보다 많이 쌀쌀해져서 우리 친구들 늘 어, 감기 조심하고 컨디션을 잘 챙겨주길 바랍니다. 우리가 다시 볼 날이 어, 이제 멀지 않았을 거예요. 그날을 위해서 우리의 몸과 마음을 잘 지켰으면 좋겠습니다. 어, 지난 한 주간에도 목사님하고 요한복음 성경 읽기 우리 어, 친구들 열심히 잘 해줘서 고맙고 내 말씀을 통해서 우리 친구들의 마음이 예수님으로 풍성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음, 우리 친구들이 가장 좋아하는 이 찬양 어, 같이 하면서 계속 예배에 나아갈게요. 나의 가장 낮은 마음, 우리 박수하면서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나의 가장 나의 가장 낮은 마음 주님께서 기뻐하시고 작은 일에 큰 기쁨을 느끼게 하시는도다. 내가 지쳐 내가 지쳐 무력할 때 주님 내게 힘이 되시고 아름다운 하늘나라 내 맘에 주시는도다. 우리에게 축복하신 하나님 사랑 낮은 자를 높여주시고 아름다운 하늘나라 허락하시고 내 모든 건 예비하시네. 찬양함에 찬양함의 기쁨을 감사함의 평안을 간구함의 하나님 알도록 하셨네. 찬양함의 기쁨을 찬양함의 기쁨을 감사함의 평안을 간구함의 하나님 알도록 하셨네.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께 감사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아멘. 네, 이제는 우리 모두를 대신해서 김태준 선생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예쁘게 두 손을 잘 모으고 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 부 친구들과 선생님, 목사님을 지금까지 지켜주시고 온라인으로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비록 친구들과 교회에서 함께 예배 드릴 수는 없지만 우리 몸과 마음으로 드리는 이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실 것을 믿습니다. 축복의 통로인 하선이, 지원이, 중엽이, 루이, 상훈이, 연지, 지은이, 장미 모든 우리 부 친구들이 주님의 따스한 사랑 속에 코로나십구의 이 시간들도 잘 극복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말씀은 하나님의 능력임을 알고 매일 말씀 읽기와 듣기를 실천하는 우리 친구들에게 놀라운 은혜를 내려주실 것을 믿습니다. 사랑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공동체에게 주시는 말씀은 누가복음 십구 장 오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목사님과 함께 천천히 같이 읽어봐요. 시작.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사 쳐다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하시니 급히 내려와 즐거워하며 영접하거늘 뭇 사람이 보고 수군거려 이르되 저가 죄인의 집에 유하러 들어갔도다 하더라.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임이로다. 아멘. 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나누기 전에 우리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사랑, 우리에게 허락하신 사랑을 기억하면서 함께 두 팔을 쭉 벌리고 사랑을 나누겠습니다. 네, 두 팔 쭉 벌리고 우리 친구들은 엄마 아빠를 향해서, 엄마 아빠는 우리 친구들을 향해서 예수님이 너희를, 예수님이 엄마 아빠를 이만큼 사랑하세요 하고 꼭 안아주겠습니다.
네. 늘 예수님의 이만큼 큰 사랑 안에 거하는 우리부 공동체가 되기를 바랍니다. 아, 우리는 구월 한 달 동안 말씀은 능력이에요 라는 제목으로 계속 말씀을 나누고 있어요. 어, 목사님하고 한번 처음부터 이렇게 생각하면서 하나씩 떠올려 볼까요? 말씀은 능력인데요. 첫 번째, 말씀은 어떤 능력이라, 능력이라고 했죠? 말씀은 하나님이 말씀으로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의 능력이에요. 맞아요. 말씀은 창조의 능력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계실 때 많은 병자들, 특별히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나눌 때 나병 환자를 깨끗하게 해주셨죠. 네, 우리 안에 있는 약한 것들을 고치시는 말씀은 치유의 능력이에요. 네, 말씀은 깨끗하게 해주시는 능력이에요. 네, 그게 두 번째였죠. 그리고 지난주에 세 번째 말씀. 세 번째 말씀 뭐였죠? 어, 마귀가 예수님에게 시험을 하러 왔을 때 예수님이 어떻게 이기셨죠? 그렇지, 말씀으로 이기셨지요. 말씀은 시험을 이기는 능력이에요. 네, 그게 바로 세 번째 어, 말씀 제목이었죠. 그래서 말씀은 창조의 능력, 또 치유의 능력, 지난주에 나눈 것처럼 시험을 이기는 능력이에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과 목사님이 부지런히 지금 매일매일 읽고 있는 말씀을 우리 마음밭에 이렇게 잘 심고 새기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말씀의 능력으로 우리와 함께 하실 거예요. 오늘은 우리 친구들이 한 번쯤은 들어봤을 삭개오 이야기예요. 오늘 말씀의 제목부터 먼저 볼까요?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말씀은 변화시키는 능력이에요. 네, 오늘 네 번째 말씀은 변화시키는 능력이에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삭개오라는 사람이 나와요. 목사님이 처음부터 읽진 않았는데 십구 장 앞부분 이 절에 보니까 삭개오라고 이름하는 자가 있으니 세리장이고 부자였다 그랬어요. 세리장이고 부자였던 삭개오라는 사람은 삼 절에 보니까 키가 아주 작은 사람이었어요. 근데 삭개오가 살던 그 여리고에 예수님이 지나가신다는 소문이 들, 들리는 거예요. 저 멀리 보니까 예수님이 오고 계시는 것 같아요. 키가 작은 삭개오는 그 예수님을 보기 위해서 앞에 뽕나무 위로 막 올라갔어요. 영차 영차 열심히 올라가서 그 나무 위에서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 딱 살펴보고 있었어요.
그런데 오늘 본문 오 절 목사님하고 우리 친구들 같이 읽은 곳을 보니까 예수님께서 그리로 지나가시다가 삭개오가 올라간 그 뽕나무 그곳을 딱 쳐다보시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삭개오야, 내려오너라. 내가 오늘 너의 집에 머물겠다. 그러셨어요. 야, 우리 친구들, 예수님이 만약에 우리 친구들에게 얘들아, 나에게로 오너라. 내가 오늘 너의 집에 머물겠다 라고 말씀하시면 우리 마음이 얼마나 기쁘고 설레고 좋을까? 물론 부끄러울 수도 있고 두려울 수도 있겠지만 삭개오는 그 나무에서 내려와서 너무 즐거워하면서 예수님을 영접했어요. 예수님을 모신 거예요. 친구들, 목사님하고 어, 말씀 이야기, 성경 말씀을 나눌 때 말씀은 예수님이라고 했죠. 예수님이, 그 말씀이신 예수님이 삭개오를 찾아가셔서 직접 보시고 삭개오라고 이름을 불러주신 거예요. 그리고 삭개오야, 내려오너라. 내가 오늘 너와 함께 머물겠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하나님의 말씀인 예수님께서 삭개오의 마음속에 쏙 들어가신 거예요. 삭개오가 도망가지 않고 너무 즐거워하면서 예수님을 마음속에 쏙 모신 거예요. 그랬더니 어떻게 되었을까? 네, 사람들이 삭개오를 또 예수님을 욕하기 시작했어요. 아니, 삭개오가 얼마나 나쁜 사람인데 욕심쟁이고 가난한 사람을 돌보지 않고 우리를 얼마나 힘들게 했던 그런 나쁜 사람이고 죄인인데 어떻게 예수님이 그 집에 들어가실 수가 있지? 사람들은 궁금하면서도 좀 화가 났던 것 같아요. 그런데 삭개오의 집에 예수님이 오시고 삭개오에게 어떤 변화가 일어났어요. 어떤 내용인지 구체적으로 말하지 않지만 성경은 오늘 팔 절에서 삭개오가 예수님 앞에서 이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주님, 보십시오. 내가 가진 이 많은 것의 절반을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제가 나누겠습니다. 제가 거짓말로 남을 속여서 빼앗은 게 있으면 그 사람에게 네 배로 갚겠습니다. 여러분, 삭개오는 욕심이 많은 사람이었어요. 가난한 사람을 돌보지 않는 사람이었고 많은 사람들을 힘들게 하던 부자였어요. 욕심쟁이 부자. 근데 그 삭개오가 예수님을 만나고 말씀이신 예수님을 영접하고 나서 하, 주님, 제가 가진 거 가난한 사람들하고 다 나눌게요. 내가 거짓말하고 속인 거 내가 네 배로 더 많이 갚을게요.
이렇게 사람이 바뀌고 변화되었어요. 친구들, 어떻게 삭개오가 변화되었을까? 그것은 예수님께서, 말씀이신 예수님께서 삭개오의 집에도 들어가셨지만 삭개오의 마음속에 쏙 들어가 주신 거예요. 말씀이신 예수님께서 삭개오에게 한마디 말씀해 주셨어요. 삭개오야, 내려와라. 내가 너의 집에 머물겠다. 예수님의 이 한마디는 삭개오를 변화시키기에 충분했던 것 같아요. 왜? 하나님의 말씀은 변화시키는 능력이기 때문에 그래요. 사랑하는 친구들, 목사님과 함께 매일매일 말씀을 읽고 있지요? 아주 잘하고 있어요. 그 말씀 읽기, 그 말씀이 우리 친구들의 마음속에 쏙쏙 조금씩 조금씩 쌓이고 또 여러분 마음속에 채워지면 그 말씀은 변화시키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을 더 아름다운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이 변화시켜 가실 거예요. 우리 하나님 앞에서 더 아름다운 자녀가 되고 싶지요? 네, 그러려면 우리를 변화시키시는 능력인 말씀을 더 사랑해야 돼요. 한 주간도 목사님과 요한복음 말씀 읽기 열심히 해서 우리를 변화시키는 그 예수님의 사랑에 푹 잠기면 좋겠습니다. 네, 사랑하는 우리 선생님들 또 부모님들, 하나님의 말씀은 변화시키는 능력입니다. 오늘 본문의 삭개오를 직접 찾아가신 예수님께서는 그의 이름을 불러주셨고 그의 집에 그리고 그의 마음속에 찾아가 주셨습니다. 그 여러 말씀을 아마 나누셨을 거예요. 근데 처음에 그의 이름을 부르시면서 내가 오늘 너의 집에 머물러야겠다. 이 말씀 한마디만으로도 삭개오가 자신의 삶을 돌아보고 하나님 앞에서 충분히 죄를 뉘우치고 회개하며 변화될 수 있는 능력이 있었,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변화시키는 능력이기 때문입니다. 한 주간도 우리 친구들과 함께하는 이 말씀 읽기를 통해서 저와 여러분의 인생이, 삶이, 또 우리 안에 있는 존재가 여러 약한 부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새롭게 변화되는 한 주가 되기를 바랍니다. 네, 우리 친구들 어, 이 시간 엄마 아빠를 축복하면서 어, 같이 어, 찬양하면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령에서. 우리 서로를 축복할까요? 널 사랑하심, 널 사랑하심. 우리 예수님이 여러분 사랑하십니다. 널 사랑하심, 널 사랑하심 성령에 써있네. 아멘. 이 시간에 우리 부모님의 손을 잡고 우리 부모님은 자녀들의 손을 잡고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창조의 능력이고 또 모든 병자 약한 자를 고치시는 치유의 능력이며 우리가 어떤 시험에 빠지더라도 그 시험에서 이길 수 있는 시험을 이기는 능력이고 오늘 주신 말씀과 같이 약한 우리를, 죄악된 우리를 변화시키는 능력입니다. 그 말씀을 더욱 사모하고 사랑하여 우리의 존재가 하나님 보실 때 아름다운 모습으로 변화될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다함없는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 붙드심, 동행하심이 한 주간 변화의 능력이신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열심히 읽고 들으면서 우리 마음밭에 꼭꼭 심는 사랑하는 우리 부 모든 공동체 위에, 그리고 코로나로 인해 또 여러 아픔과 어려움으로 인해 고통받고 있는 이 땅의 많은 하나님의 백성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네, 친구들, 또 한 주간도 변화시키는 그 능력의 말씀을 의지하고 사랑하면서 건강한 한 주 잘 보내길 바랍니다. 한 주도 행복하고 건강하세요. 안녕.